네?
그 꽃이야를 조금 섹시 버전, cute 버전, 카리스마 버전 이렇게
아.
음.
바꿔서 바꿔서 보여줄 수 있냐고.
음. 오케이, 네, 해보겠습니다.
가능할까요?
그럼 세 개 다 보여주는 게
어우.
할 수 있는 멤버들 나오셔도 돼요.
좋으니까. 어, 예, 그래도 돼요.
앞으로, 앞으로 나오시겠습니다.
네, 태연 씨도 하시고 싶은 것 같아가지고.
난 좀 하고 싶다.
<laughs>
상균 씨도 하고 싶은 것 같아서.
네, 네.
켄타도 하고 싶다.
아, 네.
네.
<laughs>
<laughs> 다 나와, 다 나와.
네.
켄타 형 지금 하고 싶은데 불러주길 바라고 있었던 거죠.
아닙니다, 아니요.
어, 켄타 씨도
켄타,
켄타 씨, 나와주세요.
나, 어,
어, 미안해, 켄타.
켄타 씨, 나와주세요.
그럼, 아, 그럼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
아, 내가 눈치가 좀 느, 느렸네. 아.
켄타 씨 ください. 오케이.
자, 준비되시면 music cue.
큐.
Cute.
그럼 처음엔 cute!
Cute.
귀여운 거.
귀엽게.
<laughs>
자, 그러면 다음은 섹시!
Sexy.
섹시!
무조건 무조건 옷을
오, 동안, 오, 벗었어, 벗었어.
Oh,
벗더라고요.
<laughs>
oh,
<laughs> 입술 깨물고.
자, 마지막은 남자답게.
oh, my flower.
남자답게 상남자.
카리스마.
오, 태연 씨. 오, 켄타.
네.
오.
오. 오.
오. 오, 켄타, 와.
오케이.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동한 씨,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Yeah.
뒤에서 상균 씨는 그냥 상균이었네요.
바로 사진 찍으러 가겠습니다.
<laughs> 그냥 상균이었네요.
너무 잘하셨어요.